자, 여기는 대련사 올라가는 길입니다. 근데 이 공사장이라 그래서 보니까 좌측에 뭐 고속도로 그 산을 뚫어서 고속도로를 아마 만들고 있는 모양입니다. 여기가 봉수산 있는 곳인데 산세가 굉장히 좋아요. 이제 높고 옛날에 봉수산이 해발 800m가 넘어요. 여기를 나당연합군들과 소정방이가 쳐들어왔는데 산세가 험해가지고 좀 불리했다는 말도 있어요. 1300년 전에는 여기가 전쟁터였어요. 백제 유민들하고 나당 연합군들하고 격전을 벌였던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련사 절이 있는데요. 대련사 절에 그 주지스님으로 있던 분이 아마 그 대장이 돼서 그 의자왕의 조카 복신하고 함께 여기서 그 백제 유민들과 함께 싸웠던 것 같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대련사 올라가는 길입니다. 근데 이 공사장이라 그래서 보니까 좌측에 뭐 고속도로 그 산을 뚫어서 고속도로를 아마 만들고 있는 모양입니다. 여기가 봉수산 있는 곳인데 산세가 굉장히 좋아요. 이제 높고 옛날에 봉수산이 해발 800m가 넘어요. 여기를 나당연합군들과 소정방이가 쳐들어왔는데 산세가 험해가지고 좀 불리했다는 말도 있어요. 1300년 전에는 여기가 전쟁터였어요. 백제 유민들하고 나당 연합군들하고 격전을 벌였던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련사 절이 있는데요. 대련사 절에 그 주지스님으로 있던 분이 아마 그 대장이 돼서 그 의자왕의 조카 복신하고 함께 여기서 그 백제 유민들과 함께 싸웠던 것 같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 한겨울에 대련사 절에 왔습니다. 예산군 강시 쪽으로 가다 보면 대련사 절이 있는데요. 저기서 산에서 이게 물소리가 나네요. 이게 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 것 같아요. 물소리. 아우, 너무 듣기 좋다. 야, 무심의 경지로 들어가게 하는 물소리. 야, 이게 저. 아우, 앞에 보면은 나무가 있어요. 저 나무가 아마 1000년도 넘은 것 같아요. 이게 약간 가파른 길인데, 그리고 석축으로 이렇게 높게 쌓았습니다. 저기 보면 저기 신기한 것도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이는 굴뚝인 것 같고, 나무. 우와, 천년도 넘게 이게 이런 비바람을 맞고 버텨온 이 나무들이 굉장히 경이롭습니다. 어우, 멋있죠? 이리 와요. 나 사진 찍어줘. 대련사 절이에요.
와, 저기는 요사채고. 이 석탑, 이 석탑이 유명하다고 하던데. 대련사 3층 석탑. 대련사는 백제 의자왕 16년 656년에 의각이 창건한 사찰이라고 전해진다. 헌종 2년 1836년에 보월이 수선당을 중수했으며 1849년에 사찰의 면모를 새롭게 하였다. 극락전 앞돌에 이게 극락전 있고요. 극락전 앞돌에 남향하고 있는데 원래 위치가 아닌 것으로 생각된다. 여러 곳에서 모든 석재를 이용하여 탑을 조성했는데 기단은 단층으로 되어 있으며 면석에는 우주와 탱주가 조각되어 있다. 갑석 위에는 몸돌 받침이 나 있으며 각 층은 각각 별개의 석재로 되어 있다. 1층의 몸돌은 층급 받침이 없으나 2, 3, 4층의 몸돌에는 3단식의 층급 받침이 남아있다. 몸돌은 다른 석재를 올려놓았고 4층의 몸돌은 새로 보수하였다. 상형부는 노반이 남아있다. 탑의 전체 높이는 약 2.5m에 불과하지만 이 절의 오랜 역사를 뒷받침해주는 귀중한 물건이라고 합니다. 자, 대련사 원통보전이라고 하네요. 대련사 원통보전. 충남문화재자료 177호. 대련사 원통보전은 대련사 경내에 있는 불전이다. 대련사는 656년 백제 의자왕 16 의각이 세운 사찰로 알려져 있는데 이를 입증할 자료가 남아있지 않아 처음 지어진 시기는 알 수가 없다. 대련사는 그동안 수차례 수리를 거쳤으며 현재의 모습은 조선 중기 이후에 수리된 것으로 보인다. 대련사 원통보전은 대련사의 중심 건물로 오랫동안 관음보살을 모신 원통보전으로 알려져 있으나 1975년 건물을 모두 해체하고 수리하는 과정에서 극락보전 현판이 발견되었다. 그 이후로 지금은 현판을 극락전으로 바꿔 달았다. 극락전은 죽은 사람을 극락세계로 안내하여 그 영혼을 구제하는 아미타불을 모시는 곳이다. 건물 안에는 아미타불상을 가운데 두고 양옆에 관음보살 왼쪽과 대세지보살 오른쪽을 두었다. 건물은 앞면 3칸, 측면 2칸 규모이고 지붕을 받치기 위해 만든 공포가 기둥과 기둥 사이에도 위치하고 있는 다포식 건물이다 라고 합니다. 야, 멋있다. 요, 저 뒤에 바위 좀 봐봐. 나무 밑에. 원통보전 극락전이라고 합니다. 저 위에 산신각도 있네요. 어우, 멋있다. 이게 또 눈이 오니까 이 풍경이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오늘 영하 17도라 그러네요. 영하 17도면 완전 볼을 에이는 추위인데 여기가 약간 경사진 길이에요. 산에 눈이 와가지고 지금. 근데 눈은 다 치워놨네요. 염화칼슘 뿌렸나. 신기하네. 어떻게 눈은 누가 치웠지 여기? 이 농사짓는 밭이고 여기는. 여기 오른쪽에 여기 아마 고속도로 이걸 놓는 것 같아요. 여기를 지나가는 것 같아요. 가까이 와서 보기는 처음이네. 공사 현장이라고 이렇게 돼 있네. 슬로시티 마을을 못 지나가게 하니까 이제 산 밑을 뚫어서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